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5월 28일 수요일입니다.
5월 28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이어금도 선거용 추경, 대선 후 적정 시기 규모 검토해야. 두 번째 제목은 AI 8 대격변 시대, 새 정부 강국 도약 구체적 로드맵 제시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삼권분립 수호 위원 특권 축소 중심으로 정치 복원 나서라.
5월 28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젠 우리도 문민 국방장관 가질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비화폰 삭제, 한덕수 늑장 출금, 부실투성이 내란 수사. 세 번째 제목은 유성현 선대위원장 임명, 지지층만 보기로 작정했나.
5월 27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성장 없는 고용시대, 민간 중심 새 일자리 절실. 두 번째 제목은 기업 호감도 역대 최고, 경제난 극복 주역대 달라는 주문.
5월 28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0년 만에 제조업 석권 중 한대선에선 뜬 구름, 올가미뿐. 두 번째 제목은 선관위, 사전투표 부정 시비 철저히 차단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정책 아닌 비방으로 끝난 TV 토론, 뭐로 검증하나.
5월 28일 국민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강부천 암각화 세계유산 등재 눈앞, 이제는 보존이다. 두 번째 제목은 노인 고용률 세계 최고라지만 양질의 일자리 절실하다. 세 번째 제목은 대선 막판까지 혼탁, 사전투표 적극 나서 좋은 후보 가려야.
5월 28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마지막 글로컬 대학 지정 지역사회와 대학 총력 다길. 두 번째 제목은 기업 이전과 일자리 부산 유권자 목소리 귀담아 들어야.
5월 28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납부거부 수천명 인권 침해, 특별법으로 보상해야. 두 번째 제목은 투표하겠다 95%, 대한민국 밝은 미래 청신호.
5월 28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9, 30일 사전투표, 유권자는 현명한 선택, 선관위는 철저한 관리. 두 번째 제목은 국제선거감시단 6, 3 대선 참관 감시, 선관위는 적극 수용하라. 세 번째 제목은 법조인 1004명 민주당의 사법부 흔들기 강력 규탄, 지당한 비판.
5월 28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참기도 기약 없는데 사기 신도시, 희망고문 아닌가. 두 번째 제목은 공약대로면 나라 빚이 GDP 2배라니, 빚감당 누가 하나.
5월 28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물 건너간 단일화. 대선 패배 시 책임 전적으로 국힘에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첨단산업 굴기 중. 누가 대통령 되든 반도체 회생 최우선해야.
5월 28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주력산업 무더기 수출 역성장, 산업재편 더 미룰 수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단일화 결렬로 대선 3자 구도, 다음 대선부터는 결선 투표를. 세 번째 제목은 나라 어려울 때 기업 호감도 역대 최고.
5월 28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스파이 활개, 간첩법 개정 또는 미적되면 안 돼. 두 번째 제목은 한덕수 최상목 계엄 당일 언행 의문점 명확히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문 낙연대로 끝나가는 빅텐트, 국민 호응 얻겠나.
5월 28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업들 자금난 가중, 채권 부동산 PF 펀드 즉각 가동해야.
두 번째 제목은 최악의 대선 공약은 주 4.5일제, 노동시장판 퍼주기라는 얘기. 세 번째 제목은 국방장관의 민간인, 문민통제 필요하지만 투철한 안보관리 기준.
5월 28일 한국일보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K 핵심 산업 경쟁력 회복이 새 정부 최우선 과제 돼야. 두 번째 제목은 진술과 달랐던 계엄의 밤 CCTV 엄정 수사로 실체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이재명 협치 복원 김문수 통합 정치 반드시 실천하길. 네 번째 제목은 계엄 옹호 윤석열 중용 김문수 중도층 안중에 없나.
5월 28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기저기 다 구멍, 안보 방치 포기한 나라 같다. 두 번째 제목은 중제조 굴기 10년, 한 멈춰선 10년. 세 번째 제목은 정치 보복의 사법 위기, 거리로 나선 법조 원로들.
5월 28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노인 고용률 1위의 그림자, 생산적 시니어 활용안 찾아야.
5월 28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업 호감도 역대 최고, 족쇄 풀면 더 높아질 것. 두 번째 제목은 관심 커진 사전투표, 공정, 투명관리에 혼신 다해야.
5월 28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홍범도, 흉상, 육사 존치, 윤석열 역사 쿠데타도 실패한 것. 두 번째 제목은 내란 비화폰 국무회의 영상 실체 밝혀 윤석열 재구속하라. 세 번째 제목은 내란 비호 김문수 손 잡은 이낙연의 정치 유랑 참담하다.
5월 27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탄핵의 강 못 건너 보수 단일화 기대 저버리는 금리.
두 번째 제목은 사법권 독립 붕괴 우려 확산과 베네수엘라 반면교사. 세 번째 제목은 10년 만에 제조 2025 이룬 중 제조업 옥죄는 한대 선판.
5월 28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과학 석학 62% 해외 영입 제한 받아 있는 인재도 다 내줄 판. 두 번째 제목은 출국 금지된 한덕수 최상목. 계엄 당일 어떻게 했길래. 세 번째 제목은 이런 황폐한 풍토서 정치 개혁 될까 묵계한 대선 TV 토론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